밀린다왕문경 구십이. 두 제자의 퇴장에 관하여. 나가세나 존자여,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분노와 노기를 마음에 품지 않는다. 그런데 세존께서는 사리풋타 장로와 목갈라나 장로를 비구 회중과 함께 퇴장시켰습니다. 나가세나 존자여, 어떻습니까? 부처님은 화가 나서 두 비구를 회중에서 퇴장시켰습니까? 아니면 기뻐서 퇴장시켰습니까? 아무쪼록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십시오. 존자여, 만일 부처님께서 화가 나서 그들을 퇴장시켰다면 부처님은 아직 분노를 완전히 끄는 것이 아니며 또 만일 기뻐서 그들을 퇴장시켰다면 타당한 원인도 없이 사실을 모르고 한 것입니다. 이 양도 논법의 난문이 당신에게 제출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해 주십시오. 대왕이여, 세존께서는 나는 분노와 노기를 마음에 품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비구 회중과 두 장로를 퇴장시켰습니다. 그러나 퇴장시킨 것은 화가 나서 하신 일이 아닙니다. 대왕이여, 어떤 사람이 대지 위에 있는 나무 밑둥이나 말뚝이나 돌이나 삭은 팔이나 평탄치 못한 곳에 걸려 넘어졌다고 합시다. 대지는 화가 나서 그 사람을 넘어뜨렸겠습니까? 존자여, 그렇지 않습니다. 대지는 무엇에 대하여 노하거나 기뻐하는 감각이 없습니다. 대지는 또한 애호하고 혐오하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이 걸려 넘어진 것은 자신의 부주의 때문입니다. 대왕이여, 모든 부처님은 누구에 대해서도 노여워하거나 기뻐함이 없습니다. 응공 정변진 부처님은 호오의 감정을 떠났습니다. 저들 비구회중들은 자신들의 소행 때문에 퇴장했습니다. 대왕이여, 대양은 시체와 계속 함께 있지 않고 대양 안의 시체를 재빨리 밀어내어 해변으로 밀어올립니다. 대양이 화가 나서 시체를 밀어올리겠습니까? 존자여, 그렇지 않습니다. 대양은 어떤 것에 대해서도 노하거나 기뻐하는 것이 없습니다. 대양은 조금도 어떤 것을 좋아하려고 하지도 않으며 해치고자 하는 욕구도 전혀 없습니다. 대왕이여, 마찬가지로 모든 부처님은 어떤 사람에 대하여 노여운 마음을 일으키지도 않고 당신의 믿는 바를 사람들에게 집어넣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응공정변지인 부처님은 남의 호의를 사려는 욕망이나 남을 해치려고 하는 욕망으로부터 완전히 해탈했습니다. 저들 비구 회중이 퇴장한 것도 그들 자신의 잘못된 소행 때문이었습니다. 대왕이여, 마치 대지에 걸린 사람이 넘어지는 것처럼 승자의 수승한 가르침을 어긴 사람은 설법하는 자리에서 퇴장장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이 저들 회중을 퇴장시킨 것은 저들의 이익과 소득과 행복과 정화를 위해서였으며 또 그렇게 함으로써 저들을 생로병사의 고통으로부터 해방시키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나가세나 존자여, 당신이 말씀하신 그대로라고 나는 믿습니다. 구십삼. 신통제일 마하목갈라나의 피살에 관하여. 나가세나 존자여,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비구 승단에 있는 나의 제자로서 신통력을 가진 자 중에 제일은 바로 마하목갈라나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말하길 마하목갈라나는 곤봉에 맞아 두개골이 깨지고 뼈가 부러지고 근육과 혈관과 골수에 멍이 들어 죽었다고 합니다. 나가세나 존자여, 만일 마하목갈라나 존자가 참으로 신통력이 있어서 최고위에 도달했다면 곤봉에 맞아 죽었다고 하는 말은 잘못입니다. 또 만약 곤봉에 맞아 죽었다고 하면 신통제일이란 말은 거짓입니다. 이 양도논법의 난문을 해결해 주십시오. 대왕이여, 세존께서는 마하목갈라나 장로가 신통력에 있어서 제자 중 제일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장로는 곤봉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가 아직 자기의 수겁에 묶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가세나 존자여, 신통력을 가진 자의 신통의 경지와 수겁의 과보가 다같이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까? 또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제거할 수는 없습니까? 존자여, 이를테면 과일을 따려는 자가 사과를 쏘아 사과를 떨어뜨리고 망고를 쏘아 망고를 떨어뜨리는 것처럼 상상할 수 없는 것은 응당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제압해야 할 것입니다.
대왕이여, 상상할 수 없는 것 중에도 어떤 것은 다른 것보다 더 우월하고 강력합니다. 이를테면 지상의 군주가 똑같은 왕이지만 그중 어떤 왕은 다른 왕들을 굴복시켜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처럼 상상할 수 없는 것 가운데도 업보만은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우월하고 강력합니다. 분명히 업보는 다른 모든 것을 압도하고 지배합니다. 왜냐하면 업에 묶여있는 삶은 업 이외의 어떤 세력도 전혀 효력을 거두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왕이여, 또 어떤 사람이 법률을 어기고 죄를 범했다고 합시다. 부모도 형제자매도 친구 친지도 그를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다만 왕의 대권만이 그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명령을 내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상상할 수 없는 것 가운데에도 업보는 다른 모든 것을 압도하고 지배하며 따라서 업에 묶여있는 사람에게는 업 이외의 어떠한 세력도 전혀 효력을 내지 못합니다. 대왕이여, 또 지상의 밀림에 불이 났다고 합시다. 천병의 물로도 그 불을 끌 수 없습니다. 그때 그 불은 천병의 물을 압도하고 마음대로 합니다. 왜 그럴까요? 큰 불이 소용돌이 치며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상상할 수 없는 것 가운데에도 업보는 모든 다른 세력을 압도하고 지배하며 업에 묶여있는 사람에게는 업 이외의 어떠한 세력도 전혀 효력을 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하목갈라나 존자는 자신의 업에 묶여 있었기 때문에 곤봉에 맞아 죽으면서도 신통력을 발휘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잘 알겠습니다. 나가세나 존자여, 당신이 말씀하신 그대로라고 나는 믿습니다.